자, 안녕하세요. 시입니다 오늘은 버즈라이트 어 맥시멈 찍어 볼 건데, 아, 0점부터 맥시멈 뛰었는데 뭔 소리냐? 아니, 1점부터 맥시멈 뛰어지. 자, 그러면은, 렛츠, 고. 자, 바로바로 가봅시다. 일단 날개 모드로 들고 왔어요. 브롤볼이어서. 세이버 모드는 내가 잘못 써서, 날개 모드로 들고 왔어. 예고 옆옆 얍, 얍. 나이스 컷 근데 브롤볼 파이퍼가 맞는 거게. 이거 잘할 수도 있지. 파이퍼가 오 파이너컷 우와 도망가! 으흠, <laughs> 응, 야. 야, 안다 살아 어딨어. 안돼, 뭐야, 도독아. 도독, 에이, 죽었다. 나이스. 오, 랭크 용 되게 아슬아슬하게 살았네. 도독, 도독, 도독. 에이고 괜찮아, 괜찮아. 다인을다 뽑았어. 이게 맞는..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잡고 갔어 어이구 실수했다 뭐, 랭크형 해주나? 짜비 <laughs> 하긴 어렵긴 했어 세명을 어떻게 뚫어 아무리 랭크여도 도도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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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에이. 잠깐 이거 먹겠다. 이거 먹겠다. 어? 안먹혔네 어, 역시 랭크 형. 해줄 줄 알았어. 가자, 가자. 안 돼. 자, 얼었어. 너무 많이 죽는데. 가보자, 가보자. 도독도독도독 도둑 1 0 차지 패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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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골 나이스 그러면은 바로 다음판 넘어갑시다 콜트 워티스 다이너 이길 수 있을거야 아마 제키랑 부딪힙니까 바로 얼었는데 바로 죽었는데 어이, 어이, 아이 어떡 하지? 한 오케이, 도독, n 독아카드에 u z 일단 아끼고, t y e a r 끄끄끄끄끄끄

거기서 상대 팀이 거기서로 날려줘갖고 나이스 이건은 이겼겠지 아마도 8초 남았는데 나이스 이건 이겼다 이건 이겼다 구독 구독 나이스 2연생태어 언더독이다 그러면은 1 9개 나왔으니까. 이 영상 하면 끝나. 오케이. 다음 판도 가봅시다. 아, 랭크 형. 레드 아파요? 저쪽에 있을 거야. 왜안 맞아. 오케이. 정확했죠? 코드는 뒤에 있었네. 아이 잘못 어 잘못 썼어 안돼 나왜이또왜 왜 들어가 아 잘못 썼다 판단을 잘 못했어 <laughs> 안된다 안된다 안돼 먹혔어 <laughs> 나이스 자부컷 자부컷 로저, that. 조동, 조동, 다시 한번 날라. Batteries are fully charged and ready to go. 토글 토기고, 다른 애들 안 보이고. 고델리우스 지금 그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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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거기 갖고 난 갖고 그냥자그냥자 트러리 그림자, 그림자, t 림자 그림자, 그림자, 그 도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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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라... 아이! 에취 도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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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 15초 남았어요 이거... 못이일려나 이길 수 있나? 오! 오! 2초 남았는데! 나이스! 이것이 바로 팀키의 엣지. 오케이. 코델리오스 4차 복귀해주고. 에드건은 내가 복귀해주고. 다시 이렇게 날라가서 해가지고. 코델리오스의 공사기나. 네 안되고. 오케이. 나이스! 아, 실패. 나이스! 이건 넣었다. 오케이 끝. 자 이번 판이 막판이 되길 바라면서 가봅시다. 긴장돼. 아자 아자. 프랭크 지난 판 이전 판이랑 같은 애인가? 도둑 어? 도 아, 야 도독 도독 오케이 잡고 <놀린다> 가서 <약속해서> 그래도 오오오 라 도독 도 아이 그것도 또 깔았어 이게공잡으로 가이게 공잡으로 빼고. 에. 어 랭크 형해주나 못해, 좋지. 렇게아이다이소에 거의 2킬 있는데? 일부러 죽.. 일부러 죽는건가? 어? 나이스 이건 일단은 타임 해야될 것 같은데? 빠지다 일단 한번 아이 간단한 아! 잠. 어 넣었나? 오케이, 이건 됐다 이건 넣었다. 아이스, 야버티 버텨 티텨잠티잠거잠레 Buzz Lightyear, 티 레파티, 레 이건 이겼다. 나이스. 어? 이러면 나한 판도 안 지고 가는 거잖아. 한 판도 안 지고 바로 맥시멈 달성해버렸고. 너무 기분 좋고. 그러면 그림 인 나갈 거고. 정답은 댓글로 맞춰보시고난 이만 갈 거고. 잘 꾸고. 바이바이.